촬영이 있습니다. 근데 야외라서 오늘은 촬영 옷을 다 갖고 가야 된다. 그래서 찍고 하는 거를 브이로그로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. 추천템! 이게 안에 그 토너 앰플 이런 기능이 다 들어가 있대요. 그리고 아침용이 있고 저녁, 밤용도 따로 있더라고요. 저는 아침용만 사용합니다. 붙였다 떼면 얼굴이 엄청 온도가 낮아져 있어요. 요즘 잘 사용하고 있어요. 지금처럼 환절기나 아예 겨울에는 단독으로는 못 쓸 것 같아요. 짠! 이렇게 입고 갈 겁니다. 메이크업은 이렇게 했고요. 이 위에다가 경량 패딩을 입고 갈 거예요. 네, 계란빵 먹을래요? 이거 먹을래요?
계란빵 어딨어요? 못 봤는데?
계란빵 건너편에 있어.
빵 먹어야지.
고마워. 맛있겠다.
어?
<laughs> 새 걸로 줄게.
내 거 헛거라 이거야?
당신 건 좀 헐었잖아. 먹었으면 헐은 거지. 뜨거워요?
아니요. 아, 안 돼. 내 얼굴까지.
잘라드릴게요.
<laughs>
근데 왜 우리는 항상 촬영할 때마다 산을 탈까?
자연을 좋아하는 여성들이죠. 닥터마틴 신고 산 오른 사람.
Good. <laughs> Good.
<laughs> 개웃겨. 이건 뭐야?
어머, 누가 풀을 버리고 갔어.
이거 뭐야?
갖고 가면 안 되겠지, 이런 거?
아무래도 뭐가 붙어있을지 몰라요.
그럼 나 심야괴담에 나올 수 있는 거야?
이 사람 가방도 오늘 귀여워요.
맞아요.
청바지를 리폼한 것 같아요.
맞을걸?
진짜?
그럴걸?
진짜? 몰랐어. 가는 길 아직 멀었어요. 정말 죽고 싶다. 하하하하.
네, 여기서 살자. <laughs> 우리 여기서 찍자.
<laughs>
인천광역시 리뷰.
다고 했기 때문이에요.
또 올라가셔가지고 이자를 보면 경치가 너무 좋은데
이쪽이 지름길 아니에요?
이쪽에 지름길 아니에요? 이리로 가야 돼.
그 넘어가면 바로 여기 바로 조금 올라가시면 옆으로 나가는 길이 있어요.
맞나봐. 아, 맞나봐.
아, 진짜요?
예.
가자. 감사합니다.
<laughs>
이렇게 좀 이렇게.
완전 여름 원피스인데?
응.
괜찮냐고.
아이, 안에 경량 패딩.
전 여기서 더 벌 수 없기 때문에.
하지마. <laughs> 근데 왜 우리 촬영만 잡으면 이렇게 더워지지? 맑은 날씨에 그것이라서? 이 정도를 바란 건 아니었는데. 고맙습니다.
근데 이 모드로 켜야.
가봅시다. 순찌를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3시까지밖에 안 한대요. 그래서 저희는 한층 예민해진 상태로
저런 가려지는 자리 좋아.
한 냄비로 나온 게 수제비로 변경도 있네.
두 개.
니트 원피스를 선물 받았습니다.